백육 번 봅시다. 다음 중 약수의 개수가 가장 적은 거라 그랬어? 약수의 개수만 물어봤지?
네.
약수의 개수라고 물어보니까 이거 딱 읽자마자 뭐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치밀어 오르냐? 아, 뭐 하고 싶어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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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수에다 일을.
그렇지. 그러니까 뭐 할라 해?
소인수.
그렇지.
소인수분해.
소인수분해부터 생각을 해야지. 약수의 개수가 가장 적은 거 소인수분해부터 해야 되겠죠?
네.
자, 삼십육 소인수분해까지만 합니다.
네.
얘 구사 삼십육이죠. 구구단.
이 이제곱 곱하기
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. Good. 오십은 이십오 곱하기 이죠.
네.
네.
그러니까 얼마? 이 곱하기 오의
이 곱하기
오의 이 제곱.
제곱. 그렇지. 자, 소인수분해 다 했지?
네.
네.
그죠? 약수의 개수. 자, 일 번은 약수의 개수 몇 개입니까?
여섯 개요. 아, 여, 여섯 개.
여덟.
어, 아홉 개요.
아홉 개지. 아홉 개, 아홉 개, 아홉 개, 아우, 아홉 개. 침착하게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 이라고 생각하세요. 이럴 때 시험 볼 때는 그런 이미지 해야 돼. 이 번 약수의 개수 몇 개?
여섯 개요.
여섯 개요.
이, 삼, 그렇지, 여섯 개. 삼 번은 일곱 개.
일곱 개요.
아주 잘하네요. 사 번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, 구.
여덟 개.
열두 개요. 아니네.
여덟 개.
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여덟 개지. 아주 좋아요. good입니다. 오 번은 오 곱하기 이니까 열 개.
열 개요.
아주 좋아요. 약수의 개수 가장 적은 거 몇 번입니까? 이 번이죠. 이해 가니 안 가니?
아니요.
이해 가요? 어휴.